이야, 많다.
먹이 받는 거지.
와, 물고기 많다, 근데.
오늘 소개드릴 제품은 집중과 확산을 동시에 하는 백이십 와트 엘이디 서치라이트 피피 백이십입니다. 이 제품의 빔각도는 삼십 도로 멀리 뻗어가는 직진성, 그리고 넓은 공터쯤은 거뜬한 확산성, 이 두 가지를 동시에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빛의 색상 또한 육천오백 켈빈으로 작업 환경에 적합한 빔 색상을 띠고 있습니다. 이날 촬영은 유독 안개가 심했는데요.
오히려 좋아.
심한 안개에도 쭉쭉 뻗어나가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전방 시야 확보는 물론 아래의 부유물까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주행 등으로도 훌륭하지만 집어등 겸용으로도 많이들 사용하십니다. 그렇다면 집어등으로서의 성능은 어떤지 안 보여드릴 수가 없겠죠. 음영진 부분에 물고기들이 몰려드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여기 왜 이래 많아?
그러니까 여기 왜 이렇게 많아요?
어야, 다 온다.
이야, 씨.
비 때문에 그래, 비 때문에.
해상뿐만 아니라 트랙터, 트럭, 오프로드 차량 등에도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냥 빛이 필요한 어두운 곳이라면 어디서든 사용이 가능합니다. 삼일육 스테인리스 브라켓에 녹방지 페인트까지 덧칠하여 더욱더 품질에 신경을 썼고요. 중앙에 이십 와트 엘이디 칩과 주위 스물네 개 오 와트 엘이디 칩으로 빛을 최대한으로 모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안개나 해무가 심한 날에 빛반사를 최대한 줄이고 가시거리를 확보해주는 탈부착 황색 커버를 무료로 증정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테크마린표 인심.
오늘은 피피 백이십에 대해 리뷰해봤는데요. 직진이면 직진, 확산이면 확산, 그리고 세심한 만듦새까지 촬영하면서 참 재밌었던 제품이었습니다. 올해 가을맞이 서치라이트로 이 제품 어떠실까요?